실험에서 계속 또 요번 같은 경우에는 어, 로봇공학 하시는 한재권 박사님이라든지 또 음악 하시는 이현 작가님이라든지 이렇게 완전히 외부에서 처음 뵙고 처음 같이 일을 진행한 부분도 있고요. 그러니까 작품을 뭘 하겠다라고 이제 생각하면은 어, 수단과 방법도 안 가리고 거기에 이제 어떻게 하면 도달할 수 있는지를 계속 연구하는 편입니다. 그래서 이제 그게 꼭 작업실 내부 인력뿐만 아니라 이제 뭐 공장이 되었던 뭐 혹은 어떤 신제품을 이제 개발하는 업체가 되었건 이제 그걸 찾아내서 이제 가장 효-, 효과적으로 어떤 느낌을 전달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걸 만들기 위해서 이제 그때그때 다른 여러 가지들을 활용하고 있, 있습니다. 그 아까 참 잠깐 지나가면서 그 민대진 선생님께서 이제 설명해 주신 그런 기계적인 그 구조에 의해서 나오는 아름다움들 이런 걸 이제 굉장히 너무 설명을 잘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설명해 주신 선생님 저, 저 오랫동안 인연을 맺고 같이 이제 작업을 지켜봐주고 계신데 이렇게 직접 딱 정말 들어본 건 <laughs> 제가 또 앉아서 제삼자 입장에서 들으니까 너무 저도 재밌었고요. 그런 부분을 이렇게 주목해 주신 적도 많지 않았고 이제 다른 분들께서 근데 사실 그 그걸 이제 요 모터 하나로 요걸 요렇게 움직여서 어떻게 하면 자연스럽게 보일까라는 부분이 어, 컨셉을 만들거나 어떤 방향으로 전시를 이끌고자 하는 고민의 시간보다 사실 더 많은 시간을 제가 할애하는 부분들이거든요. 그러니까 컴퓨터 앞에 앉아서 이제 그 삼 차원으로 그런 기계 장치들을 설계하는 프로그램 앞에 앉아서 밤새도록 이제 그 모터를 요, 요만큼 움직여, 요, 그러니까 뭐 일 밀리미터 띄우고 영 점 오 밀리미터 띄우고 하는 데 따라서 동작들이 겸-, 변하는 거를 계속 확인하면서 사실 제일 많은, 어, <laughs> 즉 재밌기도 하지만 또 가장 많이 보내는 시간들이었는데 그 부분을 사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집중해 주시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보통 이제 컨셉적인 면이나 외-, 외형적으로 보일 때 이제 어떻구나라는 정도에 대한 말씀을 많이 해주셨었는데 그 부분을 조명해 주셔서 저도 이제, 어, 제가 어떤 식으로 사-, 살아왔는지도 <laughs> 가치하게 되는 그런, 어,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감사드립니다.
그 작가님 작업을 보면서 들었던 질문이고 하나는 어, 강연을 들으면서 또 들었던 질문인데, 첫 번째 질문부터 하자면 그 작가님 작업에서 좀 스케일이 저는 조금 중요하다고 생각했는데, 사실 그 모든 움직임을 제가 정밀하게 뭔가 볼 수 없었던 한 가지 이유 중에, 아, 이유 중에 한 가지가 어떤 작품이 너무 스케일이 압도돼서 사실 그게 그거를 정, 이렇게 자세하게 보려는 여지조차 좀 갖지 못할 만큼 좀 그래서 오히려 좀 거리를 두고 싶고 덜 보고 싶어지는 그런 순간들이 있었어요. 그래서 작업을 하실 때 어떤 식으로 그거를 생각하시는지, 그게 관객과의 관계가 아무래도 중요하다 보니까 그 스케일을 고려하실 때 어떤 지점에서 어, 고민을 어떻게 풀어나가시는지 그 과정 좀 궁금했고, 두 번째는 아까 어, 선생님 그 강연 들으시면서 대칭에서 비대칭으로 간 게 조금 차이를 둔 지점이라고 하셨는데, 어, 그, 그 계기나 어떤 그렇게 작업이 어, 달라지게 되는 그런 이유 같은 것들이 궁금했습니다.
는 이제 큰 거를 좀 해보고 싶은 그런 게 있거든요. 약간 뭐 어린이로 치면은 작은 장난감을 만족하지 못하고 이게 돈을 모아서 큰 레고를 사는 것처럼 그런 게 있습니다. 그래서 기회가 되고 뭐 여러 가지 여건이 되면은 좀 큰 거를 하고 싶어 하는 편이었고, 그 아까 이제 굉장히 큰 작업 중에 하나로 오페르투스 루눌라 움브라라는 작품을 보여주셨었는데, 그게 이렇게 나무같이 생긴 날개들이 주르륵 달려 있었는데, 그 그거 만들기 전에는 지금 여기 이 공간 정도 되는 높이의 지하에 작업실이 있었어요. 그래서 항상 어, 큰 거를 해도 그걸 다 펼 수가 없으니까 거기서 할 수 있는 작업으로 좀 제한됐었고, 그다음에 전시 장의 사이즈도 중요하고 그걸 어떻게 놓는 그 공간에 따라서 좀 항상 무슨 작업을 할까 고민을 먼저 하는 그, 그 공간에 따라서 바뀌는 편이어서 그게 두 가지 여건이 맞았었습니다. 그때 처음 이제 층고가 높은 작업실을 얻었었고요. 그래서 그다음에 그 전시장도 굉장히 천정고가 높은 공간에다 그 전시를 이제 리버풀에 있는 그 공간에다 하는 거여서 작업실을 옮긴 다음에 일단 천정 높이를 높이는 공사를 하고, 그다음에 거기에 꽉 채워서 만들 수 있는 크기가 그 작품의 기준이었어요. 그러니까 그 이전에 한 뭐 십 년, 십오 년을 지하에만 이제 하, 작업하고, 모든 작품은 저 정도 사이즈가 되는 문을 통과해야지 밖으로 나갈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다 분해해서 나가든지 뭔가 그런 수단을 썼었는데, 그래서 거기다가 작업실을 만들면서 문도 굉장히 크게 만들고 이제 그런 것들이 이렇게 분출되어서 좀 그런 큰 작업을 하게 됐었고요. 그래서 커지니까 뭐 말씀하신 것처럼 놓치게 되는 부분이나 이제 그런 것들도 분명히 달라지는 부분들이 많이 있었을 거고 그랬을 것 같아요. 네.
또 여기도 이제 엠엠씨에이 오전 씨씨라는 데가 굉장히 크고 그 서울박스 원탁에 놓여 있는 자리도 그렇고 이제 전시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삼 차원으로 모델링을 해서 공간을 만들어 놓고, 그다음에 요즘 하, 제가 브이알 장비를 한 육, 칠 년 전부터 이제 나오면서 막 쓰고 있는데 조각가한테는 굉장히 좋은 툴이거든요. 공간을 그냥 보고 삼 차원적으로 드로잉을 할 수 있는 툴이어서, 그래서 그거 아예 공간을 만들어 놓고 거기다가 막 그리고 이렇게 해보고 저렇게 해보고 하면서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이전에 없었던 좀 크기의 작품도 나오고 그 규모에서 나오는 힘이 또 있어서 그런 걸 통해서 좀 보여드리고 싶었던 것들이 있었, 있던 것 같습니다. 이제 하셨던 게 아, 대칭.
대칭에서 비대칭.
이게 뭐 하다 보면 어떤 건 좀 대칭이 되고요. 이제 생물에 말씀하셨듯이 생물의 주요 특징은 대칭적인 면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이 좀 자연스럽게 보이, 자연을 따라가는 입장에서 그렇게 되는 게 있고, 그다음에 대칭이 또 제가 좀 선호하는 것 같아요. 이게 한쪽만 만들어도 반대쪽은 복사하면 똑같이 만들 수 있거든요. 좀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. 비대칭은 음, 요번에 동작으로서 사실 구현해 하면서 이제 비대칭적인 모습들도 나오고, 과거에도 뭐 꼭 대칭적이지 않은 것들도 진짜 조금씩 있긴 있었는데, 음, 그런 것들은 좀 열려 있긴 한데 이제 하다 보면 자꾸 반쪽만 만들어도 이쪽을 만들 수 있게, 설계를 해도 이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그런 면들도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습니다.